지난 시간에는 백칠십일 쪽까지 해서 대한제국의 성립과 우리나라가 일본의 나라를 빼앗기는 과정까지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천구백십 년에 일본이 우리나라를 빼앗고 나서 조선총독부를 설치합니다. 그 조선총독부가 어떤 통치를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서는 백칠십이 쪽에 천구백십 년의 정치부터 천구백삼십 년대의 정치까지를 한 번에 묶어서 설명하고 있지만 조금 빠진 내용들이 많아서 선생님이 보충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천구백십 년 이완용과 통감 데라우치 사이에 한국 병합조약이 맺어집니다. 근데 선생님이 병합이라는 글자에 특별한 표시를 해뒀어요. 왜 그럴까요? 이건 원래 없던 말이에요. 원래 다른 나라를 빼앗았다 라고 하면 병탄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런데 일본은 병탄조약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외국에 비난을 받을까 두려웠어요. 그래서 없던 글자를 만들어내서 아, 한국을 우리나라에 강제로 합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이 자발적으로 우리나라의 나라를 들어서 준 거야, 이런 의미로 병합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앞서서 통감이라는 이야기를 했죠. 이 통감 이야기가 언제 처음 나오냐 하면 을사늑약을 체결할 때 거기에 통감 얘기가 처음 나옵니다. 이 통감은 감을 잡으시기 좋은 게 우리 학교에 교감 선생님 계시잖아요. 그 교감 선생님이 일본인이다. 그런데 학교의 모든 힘을 이 일본인 교감 선생님이 갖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한다거나, 아니면 학급 회장 두 명 가운데 한 친구가 일본인인데 담임 선생님도 갖지 못할 힘을 갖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학교의 한 반에서 어떤 수업을 받을지, 몇 시에는 어떤 수업을 받을지, 또 어떤 밥을 먹어야 될지 이 일본인 회장이 다 결정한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다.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외교에 관한 일만 맡아본다고 했다가 점점 야금야금 우리나라의 모든 정치적인 힘을 이 일본인 통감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나라까지 꿀꺽 하는 거죠.
우리나라가 일본 것이 된 다음에 우리나라를 다스리는 조선 총독이 살았던 조선 총독부예요. 우리가 흔히 조선 총독부다 그러면 경복궁 뒤에 있었던 으리으리한 큰 건물을 생각하는데요. 그 건물이 있기 전에 조선 총독부는 원래 남산에 있었습니다. 얼마 전까지 남산에 있었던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 자리가 바로 이 조선 총독부 자리예요. 초대 총독 데라우치입니다. 이 사람은 앞서서 우리나라의 통감으로 있었고 우리나라를 일본의 것으로 만드는 조약에 사인을 한 사람이죠. 우리나라에서 삼 대 통감과 초대 총독을 지내고 일본으로 가서 국무총리까지 지낸 사람입니다. 선생님이 앞서서 천구백십 년대의 통치를 무단통치라고 불렀어요. 이 무단통치는 힘으로 막 억누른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이 무단통치의 핵심에 누가 있었느냐? 헌병이라고 불리는 군사경찰이 있었어요. 자, 보세요. 함경북도 경무부, 그러니까 함경북도 경찰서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세요. 경성헌병대 본부. 그래서 이 헌병이란 말은 오늘날 말로 군사경찰이에요. 혹시 여러분들 넷플릭스 드라마 디피라고 들어보신 적 있나요? 군대에서 도망을 친 군인들을 잡으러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담은 드라마예요. 근데 그런 군사경찰들이 군인들은 안 잡고 민간인을 잡는다면 어떤 모습이 벌어질까요? 그것도 자기 마음대로 사람을 때린다든지 사람을 잡아 가둘 수 있는 힘까지 가졌다면 그런 일이 천구백십 년에 우리나라에서 있었다는 얘기예요. 이게 바로 그 법이에요. 천구백십일 년에 만들어진 범죄 즉결례라는 것인데 재판이 없어도 한국 사람은 경찰 마음에 따라서 벌을 받을 수 있다라는 법입니다. 그리고 사진을 보면 앞에 제복을 입고 칼을 짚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 누구일까요?
네, 대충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분들이 바로 당시 중학교 선생님들이세요. 그래서 당시 경기도 시흥에 있었던 보통학교, 어, 일본은 우리나라에 중학교, 고등학교를 두지 않고 보통학교, 고등보통학교 이런 학교들을 두었어요. 그래서 일본인보다 한 단계 격이 낮게 그렇게 학교를 설치하거든요. 그 학교 선생님들은 일본인이거나 혹은 일본식 교육을 받은 우리나라 사람들이었겠죠. 그런데 일본은 선생님을 관리로 봤어요. 그래서 모든 관리들은 제복을 입고 칼을 차도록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일본인이지만 학생들은 한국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한국 사람들이 그 선생님을 보고 그 선생님으로 대표되는 일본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게 했던 거예요. 증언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그래서 강병주라는 분이 증언하신 내용이에요. 그래서 열 살 어린아이 앞에 금장식 달린 검은 제복을 입고 허리에 칼을 찬 선생님들이 나타났다. 근데 실제로 당시에는 선생님들도 이거 되게 불편해했다 그래요. 하지만 일본이 우리나라 사람들로 하여금 일본이란 나라를 두렵게 만들려는 의도 앞에서는 모두가 불편함과 두려움과 이러한 것들을 억지로 견뎌내야만 했던 거예요. 또한 일본은 경찰범 처벌 규칙이라는 걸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뭔가 독립운동을 할 것 같은 거는 다 걸어요. 그래서 관청에다가 뭐가 좀 잘못됐어요, 조선 사람들을 위해서 좀 이런 일들을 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것도 벌을 받고요. 독립운동과 관련된 연설을 하거나 책을 내거나 그럼 또 벌을 받고요. 연을 날리거나 하는 방법으로 독립운동을 하려고 그러면 그것도 맞고요. 돌 던지기 등 위험한 놀이. 어, 우리나라에는 전통놀이 가운데 석전이라는 것이 있기도 했지만 또 하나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안중근이, 안중근 선생님이 죽인 조선의 통감 이토 히로부미가 안양역 부근을 지나다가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분에게 돌을 맞은 적이 있어요. 기차를 타고 지나가는데 언덕을 넘어가야 되니까 기차가 천천히 갈 때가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나라 원태우 선생님이 짱돌을 던져서 이토 히로부미를 기차 타고 있는 사람을 맞춰요. 이러한 것들 때문에 아마 돌 던지기를 금지하지 않았나 선생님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뭔가 틀이 보여요. 이게 뭐냐면 일본이 우리나라 사람들 엉덩이를 때리던 형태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조선 태형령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몰래 사람들을 잡아다가 때리기도 했어요. 그리고 일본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대한제국에서 땅을 조사해서 여기까지는 네 거, 저기까지는 또 네 거, 이런 식으로 결정해주는 조사 사업이 끝을 내지 못했다고 하더군요. 그걸 우리가 해드릴게요. 그러면 이 땅은 누구 거, 저 땅은 누구 거 확실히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기한을 정해드릴게요. 대신 여러분이 이렇게 복잡한 절차를 잘 지키셔서 신고를 잘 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들을 때는 참 그럴듯하죠. 근데 우리나라 땅에는 집안이나 혹은 마을이나 이렇게 공동으로 땅을 갖는 경우가 있었고요. 또 어떤 게 있었냐면 집안 대대로 남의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는 그런 권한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거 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땅에는 한 명의 주인만 이라는 원칙을 내세워서 거기에 맞지 않는다 하면 다 총독부 땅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조선 총독부가 이 토지조사 사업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의 육십 퍼센트 내지는 칠십 퍼센트 되는 땅을 가졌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럼 그 땅은 어떻게 됐을까요? 동양척식 주식회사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그 땅을 전부 넘겨준 다음에 일본에서 가난한 농사꾼들을 우리나라로 이사오게 만든 다음에 그 사람들에게 싼 값으로 땅을 팔았어요. 그러니 우리나라 사람들은 땅을 뺏기고 다른 사람들, 그것도 일본 사람들 밑에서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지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됐던 거예요. 일본은 회사령이라는 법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회사를 만들지 못하게 막아요. 외국 사람들이 회사를 만드는 것도 막아요. 일본 사람들 가운데 아무나 회사를 만드는 것도 막아요. 왜? 일본은 아직 산업혁명이 끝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본 회사가 약합니다. 그래서 몇몇 경쟁력 있는 회사들만 우리나라에서 허가를 받고 영업을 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그 회사들이 커지면 이제 회사령을 없애서 일본 회사들만 잘 나가게 그렇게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회사령까지 해서 백칠십이 쪽의 내용 가운데 천구백십 년대 일본이 어떤 통치를 했느냐에 대해서까지 알아보았습니다. 학교로 돌아와서 퀴즈를 같이 풀면서 내용을 잘 복습할 수 있도록 어, 영상을 꼼꼼히 보셨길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